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elenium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nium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가 Beautiful Soup을 바로 지난 시간에 사용을 해봤죠. 그래서 웬만한 시나리오는 Beautiful Soup만 이용을 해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정도로 훌륭하지만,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우리가 소스 보기를 했는데 분명히 소스가 안 보이는데 웹페이지가 보여요. 보통 그런 경우에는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는 framework들을 이용을 해서 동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HTML 파일의 경우가 높다는 거죠. 흔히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뭐 AngularJS나 React.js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동적으로 만들어진 페이지, 혹은 뭐 다른 여타의 방법으로 만들어진 동적인 페이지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Beautiful Soup으로 가져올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린 Selenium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Selenium 같은 경우에는 Beautiful Soup을 사용하다가 안 될 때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의 약간 후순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Selenium 같은 경우에는 제약이 없지만 반대로 제약도 많고 그리고 또 성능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씩 실행을 해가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Selenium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제가 지난 시간에 그 Azure Notebook을 사용을 했는데 Selenium은 Azure Notebook에서 실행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브라우저가 직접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이어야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Selenium을 사용을 하지 못하고 지금 로컬에 아나콘다를 깔고 거기서 Jupyter Notebook을 실행을 했습니다. 위에 보시면 주소도 로컬 주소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느낌표 그리고 pip 그리고 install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Selenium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바로 Selenium 프로젝트가 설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나콘다 안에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빠르게 넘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 Selenium 패키지를 우리가 불러올 때는 이렇게 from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selenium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import 그 다음에 webdriver라고 하면 바로 Selenium 패키지를 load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이름을 보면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WebDriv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드라이버가 저장하는 공간 이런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driving하다, 뭔가 조종하고 운전하다. 다시 말해서 웹 브라우저를 운전하는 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Selenium은 실제 웹 브라우저를 띄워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원래 이게 이런 웹 crawling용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UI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진 framework인데 웹 테스트용보다 요즘에 오히려 보면 이 crawling 용도로 좀 더 많이 사용되는 듯한 느낌까지 들 정도로 아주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Selenium은 기본적으로 뭐 파이어폭스나 아니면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크롬 뭐 여러 가지 브라우저를 지원을 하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을 할 겁니다. 자, 각각의 브라우저에 만든 드라이버를 다운을 받아야 되고요. 여기 이 주소에 가보시면 크롬용 드라이버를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크롬 드라이버에 보면 WebDriver for Chrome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각각의 세세한 버전별로 다 따로따로 있어요. 그래서 76, 75, 74, 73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자신의 브라우저의 버전을 확인하려면 여기 도움말에 가서 크롬 정보를 보시게 되면, 자, 저는 최신 버전인 76 버전의 64비트 모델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버전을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했고요. 다음에 이 링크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운영 체계별로 되어 있습니다. 뭐 나는 64비트인데 왜 없어? 라고 하면 그냥 32비트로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맥과 리눅스 버전 이렇게 따로따로 제공이 됩니다. 자, 이걸 압축을 풀게 되면 윈도우즈용 파일은 exe 파일이 하나가 나오고요. 그 exe 파일을 풀어서 적당한 곳에 놔두시게 되면 됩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이걸 사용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할 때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용 웹 드라이버가 필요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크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크롬용 드라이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방금 제가 이 사이트에서 필요한 드라이버를 바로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어서 적당한 곳에 놔둔 다음에 이걸 불러와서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드라이버를 어떤 식으로 지정을 하느냐. 자, 드라이버라고 일단은 한번 써볼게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요것도 뭐 임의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 이름을 많이 사용들 하시더라고요. 다음에 웹 드라이버에 저는 크롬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크롬이라고 썼고요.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파이어폭스를 쓰는 사람들은 다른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경로를 보실 때, 자, 일단은 C 드라이버에 저는 users 밑에, 다음에 0이라는 폴더 밑에 데스크탑, 저는 바탕화면에 갖다 놨고요. 여기에 크롬 드라이버 .exe. 자, 이게 윈도우즈용 파일이기 때문에 exe 확장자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확장자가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을 시켜보면 에러가 나요. 자, 왜냐하면 이 경로에 있는 이 역슬래시 문자, 요게 지금 그 내부적으로는 string 안에서 특수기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무시하고 그냥 요걸 문자 전체로 인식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앞에다가 R을 붙이게 되면 escape 문자가 무시당하고 바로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시간이 좀 걸리죠. 계속 지금 실행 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끝났어요. 이게 어떤 변화가 있냐면 뒤쪽에 보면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하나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elenium을 실행을 시켜서 우리가 적당한 웹 드라이버를 실행을 시켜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바로 이렇게 웹브라우저를 하나 띄우는 거죠.
자, 우리가 실제로 코딩할 때는 이게 뜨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컴퓨터 환경에 따라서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뜰 때까지 실행을 약간 기다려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wait 명령으로 시간을 조금 기다려 줘야 돼요. 자, 한 3초 정도 네, 기다려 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오탈자가 있네요. IMPLICITL. 자, 뭔가 제가 어디에서 오탈자를 아, 여기 제가 wait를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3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 코드가 실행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할 건 뭐냐면 네이버의 그 모바일 페이지가 있어요. 모바일 페이지에 로그인을 한번 직접 해보고 그 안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가지고 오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렇게 그 드라이버에 get이라고 하면 해당되는 URL로 바로 접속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앞으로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네, 페이지를 이렇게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드라이버에 get이라고 했고 여기에다가 모바일 네이버 페이지에 그 로그인 페이지를 한번 접속을 해 볼게요. HTTPS에 다음에 nidnaver.com 하고 다음에 nid login login. 자, 제가 이렇게 드라이버에 get이라고 하자마자 여기 바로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는 환경이 나타나는데요. 자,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그 도구가 있었죠. 개발자 도구. 그래서 F12번을 눌러서 자, 지금 제가 원하지 않는 곳에 떴는데 자, 여기에서 F12번을 눌러서 자, 이게 어디쯤 있는 건가를 찾아보는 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찾기 위해서는 자, 기본적으로 자, 여기 컨테이너 안에 있는 것 같고 컨테이너 안에 content 안에 자, 보시면 자, 뭔가 여기 form nid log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자, 여기에 보시면 자, 또 여러 가지 예, hidden 속성들도 보이고요. 자, 여기 로그인 폼 안에 보시면 자, ID area, password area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ID area 안에 보시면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자, 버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만 더 자, 여기 찾았네요. 자, 요게 input form 태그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input form 태그가 있고 여기 보면 자, id는 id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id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패스워드도 똑같은 방식으로 찾아보면 자, 패스워드 안에 잘 찾아서 들어가 보면 자, 패스워드 안에 자, PW가 네, 패스워드를 나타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PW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가 직접 어떤 값을 입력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바로 Selenium에서 예, 드라이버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서 find element라고 하면 해당되는 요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으로 찾겠다라고 하면 element by name 하고 자, 이름 중에서도 id로 찾는데 자, 이 이름을 찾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값을 입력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send underbar 다음에 keys 라고 하고 다음에 여기다가 제 네이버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을 입력하자마자 실행을 하자마자 여기 바로 그 값이 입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비슷하게 패스워드도 네, by name 다음에 pw 다음에 send key 라고 하고 패스워드는 자, 이렇게 했더니 패스워드도 자동으로 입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맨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는 게 이제 또 일이겠죠. 자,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찾아놓은 정보로 바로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요 끝에 있는 이 클릭이라는 method를 실행을 시키게 되면 해당되는 요소를 바로 클릭을 하는 효과가 나옵니다. 자, 클릭을 하려고 보니까 이런 게 나왔어요. 보면 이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소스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 네, 자동 입력 방지 문자 요걸 아직 못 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넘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자동 입력 문자는 제가 수동으로 입력을 할게요. 여기 보면 ARBK인가? 이 정확하지가 않네요. 새로 한번 볼까요? 맞네요. ARBK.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패스워드만 다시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실행 하면 예, 로그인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로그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제 개인적인 정보도 이렇게 같이 보이죠. 뭐 메일이 몇 통 와 있고, 예, 이게 정상적으로 이제 로그인을 된 거예요. 그래서 로그인을 이렇게 자동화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오고 다듬고 할 때는 역시 앞선 시간에 배웠던 Beautiful Soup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하겠죠. 자, 그래서 역시 Beautiful Soup을 여기서 import bs4 해서 Beautiful Soup을 일단은 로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할 건 뭐냐면 여기에서 그 네이버 페이에서 제가 어떤 것들을 결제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페이 사이트가 여기 보면 orderpaynaver.com의 홈이라고 해서 가져가 보면 제가 아이패드용 액정 보호 필름 그리고 토탈워 삼국지 이런 것들 구입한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찾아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서 자, 이렇게 소스 코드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다음에 컨테이너 안에 보면 자, 여기 tselect 다음에 content 안에 보면 자, 여기 리스트 부분이 있고요. 다음에 리스트 안에 보면 자, 여기 상단 타이틀이 있고 다음 여기가 진짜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은 타이틀, 자, 요거는 구입 연월일시가 되고요. 실제 내용은 여기 goods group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그 ID 안에 보면 그 링크, 여기 보면 다 여기 요 부분은 링크죠. 그래서 요 링크 부분에 내용이 들어있더라 라고 하는 걸 제가 찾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찾아놓은 요 코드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요 부분입니다. 자, 방금 요 드라이버 우리는 여기까지 들어왔죠. 거기서 page underbar source라고 하게 되면 이 안에 있는 HTML을 통째로 다운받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페이지 소스를 다운받고, 자, 그 다음에 Beautiful Soup을 이용해서 다운받은 그 HTML 소스를 HTML parser로 parsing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이 goods라고 하는 요 클래스의 내용의 링크를 가지고 와서 그 안에 있는 텍스트를 바로 반복하면서 출력을 하는 그런 코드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요렇게 바로 제가 구입한 내역을 바로 볼 수 있게끔 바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지만 이 Selenium 자체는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떠야 되기 때문에 어떤 제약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UI가 없는 환경에서 쓰기가 쉽지 않다. 다시 말해서 뭐 클라우드 환경에서 쓰기 위해서는 윈도우즈나 아니면 리눅스나 뭔가 UI가 있는 가상 머신까지 필요하다. 그리고 웹브라우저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 대신 웹브라우저로 떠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제약이 없이 거의 웬만한 건 Selenium으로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있는 소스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로그인까지 쉽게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Selenium의 활용도는 굉장히 넓다. 대신 성능이 떨어지고 그리고 또 사용상의 제약이 있다. 사용하는 환경에 제약이 있다고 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 조금 길었던 것 같은데 Selenium의 어떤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